안녕하세요. 수능독해 단락이론 저자 박지성입니다. 오늘은요, 이 챕터 삼에서 단락 예시. 자, 이걸 가지고 저희가 통념이랑 그 통념을 바탕으로 쓰여진 글의 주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삼십칠이고요. 자, 먼저 이렇게 통념의 글을 읽기 전에요, 이 주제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는데, 어, 주제 설정을 위해서는 글의 도입부에서 아, 이 사람이 뭘 가지고 글을 쓴 것이지 라고 하는 그 대상, 이 중심 소재를 반드시 설정하셔야 합니다. 자, 요 포괄적 주제에 해당되는 중심 소재가 설정되면요, 요 폭을 좁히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개념이 바로 중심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 중심 내용을 바탕으로 이 소재의 폭을 좁혀 구체적 주제를 설정하는데, 이러한 주제를 설정하기 위해서 글쓴이는 어떤 이런 방향성을 드러내는 툴을 사용을 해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글의 유형인 바로 통념인데, 나중에 좀 뒤에 가면요, 저희가 유형을 갖다 좀 본격적으로 한번 학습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 이전에 한번 통념을 갖다가 우리가 살펴보는데, 자, 먼저 생각할 거는 이 통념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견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많은 사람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에 해당되는 이 통념을 갖다가 글쓴이가 전달하기 위해서 굳이 글을 쓸 필요는 없다라는 거. 즉, 이런 주지하는 사람은요, 일반 사람들이 이미 주지하는 내용은 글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통념 이후에는 그 통념과는 뭔가 사뭇 다른 이야기가 다뤄진다라는 것. 자, 요걸 갖다가 머릿속에 먼저 집어넣고 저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락 예시가 나왔는데요. 자, 삼 번 지문에서 처음에는 당연히 이제 글의 도입부에서는 이 중심 소재를 찾아내셔야 하는 거예요. 자, 언어를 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 라고 하는 이 폭을 좁혀야 되는데, 자, 이 언어라는 게 여기 보면 us라고 나오죠. 이게 나를 포함한 어, 우리 많은 사람들인데, 이 우리 많은 사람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라 하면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쭉 뒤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언급하고 있는 이 내용은 통념에 해당, 해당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이걸 뒤집는 내용이거나 또는 자, 이거와 추, 다른 추가적인 내용을 갖다가 어, 원래는 다루기 위해서 앞에 이런 통념이 먼저 나왔다라는 거, 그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걸 잠깐 볼까요? 자, 우리의 어떤 사람들은 come to look upon it as, look upon A as B는 A를 B로 간주하다인데, 이 언어라는 것을 자, 뭐라고 간주하냐면 아주 자동적이고 그 다음에 이 자연적인 행위, 마치 뭐처럼요? 어, breathing과 or winking. 그러니까 숨을 쉰다거나 아니면 winking하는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래요. 자, 하지만 그러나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이런 역접을 드러내는 이 연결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이 문맥상 아, 요 내용이 역접을 때리면서 앞에 거와 다른 내용이 전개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나 물론 이렇게 넘어가는 거. 그러나 물론 만약에 우리가 자, 이 문제에 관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건데, there is nothing automatic about language. 언어에는 전혀 오토매틱이라는 게 없다라고 하는 것. 즉, 이 언어라는 것은 많은 노력을 통해서 되는 것이지 단순히 그냥 태어났다고 해서 바로 내가 익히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 자, 뒤에는 자, 요 글쓴이가 제대로 알려주고자 하는 요지문을 갖다가 이제 뭐 할 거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렇죠? 바로 뒷받침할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글 구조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요. 글의 도입부에서 소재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 소재가 나온 다음에 이 소재를 가지고 궁극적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을 갖다가 먼저는 통념을 제시한 다음에 그걸 뒤집고 어, 주제문이 나온 다음에 거기에 대한 뒷받침이 나오는 이런 패턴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글의 말미에서 다시 한번 어, 여기서 나온 내용이 다시 나온다 그러면 어, 양괄식의 수미상관의 구조를 어, 취한다라는 거. 자, 저희가 오늘은 뭐 한 거냐면요. 글의 도입부에서 소재를 설정한 다음에 그의 폭을 좁혀서 주제를 설정을 하는데, 이때 글쓴이가 이러한 주제를 이끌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 통념이라는 거. 다수가 생각하는 견해를 먼저 제시한 다음에 야, 그거 잘못된 거다라고 하면서 그걸 뒤집는 거예요. 자, 이때 이런 통념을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요. 일 대 다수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대조의 글 전개 방식에서요. 이 일 대 다수는 아주 효과적인데, 왜냐? 내가 여러 사람과 맞짱 떠가지고 이기면 내 어떤 능력이나 이런 게 돋보이잖아요. 똑같아요. 앞에서 많은 사람의 생각을 제시한 다음에 어, 글쓴이 I 혼자 이런 어떤 I 한 명이라는 개념으로 앞에 있는 다수의 생각을 뒤집었을 때 이 글쓴이 I가 전달하는 내용을 좀 더 두드러지게 드러내는 효과를 드러낼 수 있다라는 거. 자, 요걸 어, 이용한 게 바로 통념 비판의 글이거든요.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요. 어, 중심소재를 좁혀서 주제를 설정하는 방법과 함께 이러한 것들을 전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바로 통념의 어, 글이라는 거. 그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